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걸어가신 길은 아주 분명하셨습니다. 삼십일 절에서 그 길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로라. 여러분들, 예수님의 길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서 죽임을 당하고 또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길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이 길에 대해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여러분 삼이라는 의미를 아시죠? 완전 숫자입니다. 세 번씩이나 그 제자들에게 나의 길은 이런 길이야. 내가 잡혀서 죽을 것이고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세 번씩이나 말씀하셨단 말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결국 이 말씀을 그대로 이루셨습니다. 십자가로 나아가셔서 실제적으로 죽으셨고 또 삼 일 만에 실제적으로 다시 살아나 부활하셨습니다. 자, 예수님이 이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 결과, 어, 결과를 보-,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지난 이천 년 동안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 때문에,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 때문에 그를 믿는, 그를 믿는 셀 수 없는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았던 것입니다. 죄악에서 건져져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천국 시민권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그 은혜를 받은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는 한 알의 밀알을, 예, 한 알의 밀알의 비유와 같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지면, 땅에 떨어져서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죽어주심으로, 예수님이 살아나 주심으로 인하여 그 한 사람, 그 한 분으로 인하여 수많은 구원의 열매가 맺혀졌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죽으셨습니까? 예수님이 왜 부활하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수많은 열매를 맺히기 위한 거예요. 그 결과가 지금, 그 결과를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로서, 천국 시민권을 얻은 자로서 이 특권을 지금 누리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무엇 때문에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하심 때문에. 그 예수님께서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이 혜택을, 이 특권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걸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바로 이 일을, 이 길을 걸어가셨던 것이에요. 그러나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있고요. 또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알지 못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알지 못하는 자는 어떻게 살아갈까요? 바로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삼십이 절을 보세요. 예수님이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강조하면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세요. 삼십이 절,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어떻게 했다고요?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깨닫지 못했대요. 또 알려 하지도 않았어요. 두려워서 알려 하지 않았어요. 묻지도 않았어요. 예수님이 세 번씩이나 그렇게 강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 그들이 어떤 모습을 보입니까? 그 다음 절을 보세요. 삼십이 절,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그 말씀 다음에 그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삼십삼 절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예수님이 물었어요. 예수님이 물었어요. 지금 가버나움으로 오는 길에 이 제자들이 서로 웅성웅성대면서 서로 예, 논쟁을 벌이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물었어요. 너, 너희들 뭐, 무슨 얘기 했냐? 그랬더니 삼십사 절, 그들이 잠잠하니, 잠잠했대요. 아무 말도 못했대요. 왜요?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가 예, 보충 설명해 줍니다. 그 이유를요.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싸웠어요. 무슨 싸움을 했냐면 누가 크냐, 누가 크냐.
즉 그들은 예수님을 자신의 입신양명, 자신이 높은 자리에 앉는 입신양명의 기회로 삼으려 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왕이 되면 누가 높은 자리에 앉을까? 나야, 나야, 나야 하면서 서로 높아지려고 그 싸움을 벌이고 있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하면 높아질까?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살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보다 내 뜻을 더 관철시킬 수 있을까? 여러분, 이것이 그들의 관심사였어요. 제자들의 관심사였어요. 여러분, 이것은 바로 지금 세상 사람들의 관심사입니다. 어떻게 하면 잘 살지? 어떻게 하면 높아지지? 어떻게 하면 권력을 가질 수 있지? 어떻게 하면 명예를 가질 수 있지? 그들의 관심사는, 지금 이 세상 사람들의 관심사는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왜? 예수님을 모르니까. 예수님의 그 죽음, 예수님의 그 부활을 알지를 못하니까, 제자들이 깨닫지 못함으로 인하여 누가 서로 크냐 그 다툼을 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죽음과 그 부활을 알지 못하는 우리 중에도 있습니다. 알지 못하는 우리와 알지 못하는 저 세상 사람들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관심사는 누가 저 사람보다 내가 높아질 수, 아니, 어떻게 하면 저 사람보다 내가 높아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보다 내가 더 잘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보다 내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까? 이거에만 관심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로 싸워요. 서로 다퉈요. 서로 큰 소리 쳐요. 이게 바로 우리의 세상입니다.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그 죽음과 부활을 깨닫지 못한 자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그런 시각으로, 그런 세상 사람들의 시각으로 예수님을 볼 때 예수님은 어떻게 보일까요? 예수님은 실패자로 보이는 거죠. 능력이 있음에도 높아지지 못하고 중도에 죽어버린 자, 그런 실패자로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예수를 믿으라 믿으라 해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실패자를 믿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깨닫지 못하는 그 제자들에게 한 가지를 가르치십니다. 그 가르침은 무엇이냐면 바로 섬김의 가르침이셨습니다. 섬기라는 거예요. 삼십오 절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너희들이 정말 높아지고 싶다면, 정말 첫째가 되어지고 싶다면 맨 뒷자리로 가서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이셨습니다. 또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품에 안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칠 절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니라. 여러분, 어린아이를 영접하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어린아이는 뭘 얘기하고 있냐면 당시에 이 어린아이는 사람들 숫자에 세지도 않았던 가장 무시당했던 계층이 바로 어린아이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그걸 빗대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 어린아이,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지 아니하고 무시하는 이 어린아이보다 더 낮아져서 더 낮아져서 섬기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하실 때 그 제자들은 분명하게 알았을 거예요. 어떻게 섬기는 게 진짜 섬기는 건지, 왜 그 당시에 아이들을 어떻게 여기고 있는지를 그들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바로 우리를 위하여 그렇게 하셨어요. 어린아이와 같이 무시당하는 누구? 나를. 어린아이와 같이 정말 무시당하며 살아가고 있는 나와 같이 아무것도 볼짝없고 아무것도 쓸데없는, 아무것도 능력도 지식도 예, 아무것도 없는 나와 같은 자를 위하여 예수님은 나보다 더 낮은 자리로 내려오셨어요. 하나님의 그 보좌, 하나님의 그 보좌 위에서 이 땅 가운데 사람의 모양으로 오실 뿐만 아니라 사람보다 더 낮고 낮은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십자가에 죽는 가장 낮은 자리, 가장 극형의 자리, 그 자리에까지 나가주셔서 죽어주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인 거예요.
나를 위하여 어린아이 같이 무시당하고 아무 쓸데없고 아무 예, 능력 없고 지식 없는 나와 같은 이렇게 연약한 자, 말 한마디에도 마음 상했다고 쓰러지는 이런 연약한 종이장 같은 그런 나를 위하여 나보다 더 낮은 자리로 내려가셔서 나, 나를 위하여 죽어주셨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라고요. 예수님은 자신이 그렇게 행하셨기 때문에 지금 제자들에게 이걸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도 이 어린아이와 같이 세상에 그 무시당하는 연약한 자들, 알지 못하고 방황하는, 그래서 지옥을 향하여 그 멸망의 길로 향하여 나아가는 저 영혼들에게 나아가서 저들보다 더 낮은 자리에서 저들을 섬겨야 된다. 그 자가 바로 가장 첫째 되어지는 사람이다. 예수님처럼 너희들도 그렇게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 섬김을 가르치셨을 때 제자들은 즉시 그 섬김의 삶을 살았을까요? 아니요. 살지 않았습니다. 예, 못 살았어요. 왜요? 아직 그들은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뭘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아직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깨닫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이 섬기라라고 하는 이 가르침을 온전히 실천하지 못하고 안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지금 가르친 것은 헛된 수고인가요? 아니요. 예수님은 아셨어요. 지금 이들이 이 섬김의 삶을 살지 못할 것에 대해서 이미 알고 계셨어요. 그러나 그들이 깨닫게 되어질 것을 알았어요. 결국에는 자신의 죽음과 그 부활이 이들에게 깨달아질 것이라는 것을 아셨어요. 그때를 위하여 지금 가르쳐 주셨던 것이죠. 자, 이들은 깨달았습니다. 결국 깨달았습니다. 언제 깨달았습니까? 예수님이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여 자신들의 눈앞에 나타나 보여주셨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그의 죽음과 그의 부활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를 그때서야 제자들은 깨닫게 되어진 거예요. 사도 바울도 예수님이 다메섹 도상에서 자기 눈앞에 나타나 자기에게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주셨을 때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뀌어져 버렸어요. 깨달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음과 예수님의 그 부활이 어떤 의미인가를 그가 깨달았기 때문에 그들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되어진 것이죠. 지금도 세상 사람들은, 혹 우리 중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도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합니다. 믿지 않습니다.
예수 추종자들이 예수를 신격화시키고 자기네들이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허위로 만들어낸 거짓 이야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봐요. 그러면 그게 진짜 허위라면, 진짜 거짓말로 예수님을 신격화시켜서 자기네 종교를 예, 퍼뜨리려고 하는 그런 수작이었다면, 여러분, 그 허위에 대해서 제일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누굴까요? 누굴까요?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겠죠. 자기네들이 허위로 만들어냈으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허위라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이었겠죠. 그러면 이 제자들은 이후에 무엇을 할까요? 그 허위가 드러나지 않기 위해서 더 거짓말을 보태서 진짜처럼 보이려고 애썼을 것입니다. 거기에 모든 신경을 다 곤두세웠을 거예요. 자, 그러나, 그러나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한번 보세요. 베드로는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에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처형당했습니다. 마태는 에디오피아에서 칼에 맞은 부상 때문에 고통받으며 순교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로마 박해의 물결이 있는 동안 기름이 끓는 큰 가마솥에 던져졌다가 기적적으로 살아나서, 그리고 나서 도저히 이 사람은 죽일 수 없다라고 하니까 어디로? 밧모섬으로 유배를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예, 그 탄광, 탄광 속에 집어넣고 거기서 채굴하면서 죽을 때까지 살게 만들었습니다. 야고보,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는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끝까지 부인하, 예, 부인하다가 성전의 남쪽 꼭대기 삼십 미터 이상 되어지는 그 남쪽 꼭대기 그 성전에서 던져졌습니다. 그래도 야고보가 죽지 않자 곤봉으로 때려 죽였습니다. 나다니엘, 바돌로매라고도 하죠. 이 사람은 아시아 선교사가 되어서 오늘날 터키에서 예수님을 증거하였고요. 아르메니아에서 설교하다가 살이 벗겨지도록 죽을 때까지 채찍에 맞고 순교했습니다. 안드레는 그리스에서 X자 모양의 십자가에서 처형되었습니다. 도마는 인도에서, 인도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여러 차례 선교여행을 하다가 어느 날 창에 찔려 죽었습니다. 마티아는 돌에 맞고 참수당했습니다. 바울은 로마의 악랄한 황제 네로에 의해서 고문당하고 참수당했습니다. 모가지가 잘려 죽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허위라면, 지어낸 얘기라면 뭐하러 이렇게 합니까?
그들이 그렇게 이렇게까지 자기 목숨을 바쳐서 복음을 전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게 허위인데, 그게 거짓말인데. 여러분, 그들은 깨달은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의미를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위하여 생명을 바쳐주셨듯이 나도 주님을 위하여 생명을 바쳐서 살겠노라고 결단했던 거예요. 그리고 복음이 필요한 어린아이와 같은 그 세상에서 무시당하고 방황하며 멸망의 길로 가는 그 영혼들을 향하여 어디든지 주님의 부르심 따라 나아갔던 거예요. 그 부활이 진짜였기 때문에, 진짜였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오늘 다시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도 다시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저 내, 나 자신과 내 가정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죽는 우리가 아니라 이제는 주님이 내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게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섬기라 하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 그것을 깨닫고 깨닫고 정말 어린아이 같은 영혼을 향하여 달려나갈 수 있는, 그 마음을 향할 수 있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주문진 교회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도 나머지 인생 하루 일런지 이틀 일런지 십 년 일런지 이십 년 일런지 모르지만 여러분, 한 알의 밀알이 되어져서 썩어지는 영혼을 위하여, 구원을 위하여 썩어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